검찰이 전 유도선수 신유용 씨의 성폭행 사건과 관련해 당시 고등학교 유도부 코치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체육계의 수직적인 조직 체계가 이번 사건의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유진휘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등학생 시절 각종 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유도 유망주로 떠오른 신유용 씨. 하지만 신 씨는 남모를 아픔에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성인이 된 뒤에야 신 씨는 유도계 성폭력 사건을 폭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고창의 한 고등학교에서 유도부 생활을 할 때 당시 코치였던 손모 씨로부터 상습적으로 성폭행을 당했다는 겁니다.
사실들이 밝혀지게 된다면 저희 가족들이 저보다 더 슬퍼할 거라는 것을 알았고, 유도는 저의 전부였기 때문에 네, 그 사실을 폭로하게 되면은 제가 유도 인생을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너무 두려웠습니다.
예. 예.
신 씨의 미투 폭로 뒤 검찰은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석 달 동안 당시 고등학생인 신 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전 유도부 코치 손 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압수수색한 휴대전화 메시지와 에스엔에스, 당시 유도부 관계자들로부터 핵심 증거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손 씨가 코치와 선수라는 수직적 관계를 악용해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폐쇄적인 체육계 문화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통제된 훈련과 생활로 인해 선수들이 억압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점도 확인하였습니다.
검찰은 또 신유용 씨를 위해 생계비와 심리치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피고인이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고 있어 앞으로 진행될 재판에 대한 관심이 더욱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KBS 뉴스 유진입니다.